민수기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칠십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명된 자 중 엘닷이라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나이다 하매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모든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 진영 사명에 펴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같이요. 백성이 기브롯 핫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본 대로 하나님께서 그 지친 모세에게 응답하여서 그 약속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그 장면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칠십 명에게 그 모세에게 임하였던 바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죠. 그래서 모세와 동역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어, 그들에게 임한 영은 여호와의 영이다. 한 영이에요. 같은 영입니다. 그래서 그 한 영 안에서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한 마음 한 뜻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을 어, 섬기도록 하시는 것이에요. 아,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오늘 말씀 보니까 흥미로운 에피소드가 하나 나옵니다. 이제 뭐냐면 어, 그 칠십 그 명의 장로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는데, 어, 그런데 이제 그 자리에 모이지 않은 두 사람, 그러니까 장미, 자기 장막에 있던 그 엘닷이라고 하는 사람과 메닷이라고 하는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더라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그들도 자기 장막에서 그렇게 예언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게 참 놀라운 일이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어떤 사람은, 어, 이, 이 두 사람은 칠십 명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니고, 어, 칠십 명 외에 어떤 추가 기입된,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빵꾸난 걸 대비해서 예비 번호를 부여한 이제 그런 사람들인데, 어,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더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총 칠십이 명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어, 지금 칠십 명이 다 모이지도 않았는데, 어, 지금 하나님의 영이 이제 그들 가운데, 어, 임하였다라고 이렇게 보시, 보이는 게 좀 약간 어색하게 보인다라고 하는 거죠. 모세가 칠십 명 모이라고 했으면 다 모여야지 어떻게 두 명이 안 모일 수 있느냐, 이제 이럴 수 이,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 그런데 이제 또 어떤 분들도 이야기하시기를, 아, 이 둘이 칠십 명 중에 있는 사람들인데, 근데 이제 모종의 이유로 지금 못 나갔었던 것 같다. 뭐, 어, 아주 그냥 거절의 의미에서 못 나가진 않았겠지만, 어, 예를 들면 뭐, 어, 갑자기 건강에 문제가 발생했다든지, 아니면은 갑자기 부정함이 좀 이렇게 타가지고 부정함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서 못 나온 사람이 아닐까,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어떤 연유인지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어떤 연유인지 간에 그 모인, 모인 칠십 명, 그 모인 사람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 여호와의 영이 이제 임하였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어, 보고가 되었습니다. 모세에게 이제 보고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호수아가 당장 말하기를, 어, 가서 말리라고, 어, 뜯어 말리라고, 어, 그렇게 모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십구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어떻게 보면 시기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아니 지금 이 자리에 오지도 않고, 어, 그죠? 어, 근데 지금 예언을 했으니까 뭐 지금 이게, 어, 또 다른 어떤 그들에게, 어, 어떤 그 의미가 부여된 것 아닌가 괘씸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그죠? 어, 그러니까 다 말리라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오히려 모세는 어, 오히려 하나님의 영을 여기 칠십 명만이 아니라 저 두 명에 임한 것처럼 모든 사람에게 다 임해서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아는 그 선지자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지금 이 의미를 정확히 알고 있었던 거죠. 이건 지금 칠십 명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심으로 어떤 뭐 모세 중심으로 하는 어떤 특권층을 형성하고자 하는 것이 전혀 아니라고 하는 걸 분명히 모세는 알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 중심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 중심, 모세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이다. 하나님 중심으로 일을 하는 사람들이요, 나는 그 중에 한 사람인 것이지 마치 내가 왕인 것처럼 내가 중심인 것처럼 그렇게 자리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이러한 모습을 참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우리 그 신약 성경에도 세례 요한도 이제 비슷한 그런 이야기를 이제 한 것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막 시작하실 때 세례 요한에게로 막 몰려왔던 사람들이 이제 다 예수님께로 우르르 몰려갑니다. 그러니까 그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아니 지금 말리라고 어떻게 해보라고 막 그렇게 부추기죠, 세례 요한을. 아, 그런데 이제 세례 요한은 뭐라고 얘기해요? 그는 행하여야 되겠고 나는 쉬어야 하리라 하면서 어, 자신은 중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중심이라는 겁니다. 나는 오히려 신랑 친구의 기쁨이 충만하였다. 나는 오히려 지금 기쁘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해요. 어, 사도 바울께서도 어, 비슷하게 또 말씀을 하시죠. 빌립보서 일 장 팔 절 보면 무슨 방도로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지금 자신은 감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 이때다 하고 어, 지금 바울을 더 괴롭게 할 요량으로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을 증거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그게 좀 속상하지 않겠냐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나 봐요. 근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해요? 아니 무슨 방도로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러니까 나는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나 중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일을 할 때 내가 높임받는 그런 일이 아니라 우리는 어디까지나 하나님 중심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나 우리 안에 이러한 시기하는 마음이 불쑥불쑥 올라올 때가 더러 있겠습니다. 그러나 모세와 같이 또 사도 바울과 같이 세례 요한 같이 성숙한 신앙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성숙한 시각을 갖기를 원해요. 나 중심이 아니다. 나 중심이 아니다. 하나님 중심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분명한 시각 안에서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면 내가 기쁘다. 예수님만 나타나면 나는 그것이 내게 만족함이 된다 라고 고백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호와의 영을 칠십 명의 장로에게 임하게 하신 것과 더불어서 이제 메추라기를 보내주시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어마어마한 그 메추라기 어, 이 이게 날아다니는 새 있잖아요. 그 메추라기 고기를 이제 얻어요. 어느 정도로 지금 얻게 되냐면 삼십이 절에 보니까 적게 거둔 자도 열 호멜을 모았다 그래요. 열 호멜은 어느 정도의 양이냐면 이천이백 리터의 부피입니다. 이 이 리터짜리 물병이 있잖아요. 생수통이 있다면 그게 천백 개가 있는, 그게 이제 이천이백 리터예요. 어마어마한 양이죠. 메추라기 한 마리를 그, 이, 이게 이 리터 정도로 이제 부피로 좀 보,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몇 마리를 모았다는 거예요? 천백 마리를 그렇게 모았다는 거예요. 치킨, 치킨 천백, 천백 마리 이 정도로 이제 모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 하루 이틀 먹고 끝나는 양이 아닌 거죠. 정말 한 달 동안이나 질리도록 먹게 해주겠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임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아마 이제 메추라기가 하늘에서 날아다녀야 되는데 지면에서 이 규빗, 그러니까 구십 센티미터, 일 미터 정도 어, 그 높이로 이렇게 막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냥 거기서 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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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나 봐요. 그러니까 이것도 잡고 뭐 저것도 잡고 이러면서 이 이천이백 리터를 모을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것도 역시 에피소드가 있어요. 어떤 에피소드에 삼십삼 절 보니까 그렇게 고기를 주셨는데 근데 고기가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진노하셨다. 그래서 큰 재앙을 치셨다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여기서 탐욕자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 이곳에 지명이 생기는데, 어, 이름하여 기, 기브롯 핫다와, 그러니까 탐욕의 무덤이다라고 하는 지명이 그때부터 유래를 해요. 그러니까 이 메추라기를 주신 것이 결코 축복만은 아니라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뭐가 문제인가? 그럼 뭐가 문제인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단순히 어, 구해가, 구해가지고 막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고 막 구해가지고 메추라기를 얻은 것, 이게, 이게 사실 지금 축복의 그런 상태는 아닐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뭐가 지금 문제였던가라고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고기를 주시면서도 왜 진노하시는가라고 하실 때, 어, 먼저는 이제 어, 원망하고 불평했던 그들의 어떤 자세, 어떤 그런 것들이 문제가 있을 수, 문제였었을 것으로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어, 그것이 올바른 모습만은 아니니까요. 그런데, 어, 그것만으로는 좀 부족한, 부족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이스라엘이 한두 번 그렇게 원망한 것도 아니거든요. 그리고 앞으로도 또 이렇게 원망도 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그때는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 없으시게, 없으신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자비로서 응답을 하세요. 그래서 단순히 원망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이 치셨다, 어, 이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뭐 그게 문제이긴 하겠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문제였을까라고 할 때 그들의 원망과 불평의 내용이 무엇이었는가, 이게 정말 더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이들이 이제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고기 먹고 싶다고 해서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근데 뭐라고 하면서 원망하면서 불평했냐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주신 바 그 만나라고 하는 은혜를, 그것을 무시하고 그것을 거기에 대해서 불평을 해버린 거예요. 육 절 말씀 보니까 그렇죠.
만나 외에는 없다. 이 만나 정말 어 이제 먹기도 싫다라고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원망하고 불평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만족하지 못하고 폄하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외에 다른 것을 추구하고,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걸 바로 탐욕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 은혜를 주시지 않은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에 만족하지 못하고 다른 것을 추구하더라. 좀 더 직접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어, 이 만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는 뭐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라고 하는 것을 만나를 통해서 알려주셨는데, 하나님 말씀으로 나는 만족 못합니다 라고 하면서 어, 그것만으로도 안 됩니다. 난 딴 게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더 쉽게 말하면 만나로 이미 예표하여 주신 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나는 그거 말고 딴 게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식으로 어, 그렇게 나아가는 모습이 탐욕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를 허용해 주세요. 허용을 해 주시지만 그러나 그것이 행복인 것인가? 그것이 정말 참된 응답인 것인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어, 그렇죠. 이 탐욕 가운데 내어둔 것이 결코 이제 복이 아닌 것은 이 톨스토이의 단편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가에 거기 나오는 사람에게 땅은 얼마나 필요할까라고 하는 그 이제 단편에 어떤 한 사람이 하루 종일 걸어서 해질기 전까지 돌아오면 그, 그 밟은 땅을 다 그 사람 땅으로 해준다고 하는 제안을 받잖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그 땅을 걷습니다. 조금이라도 한 뼘이라도 더 좋은 땅을 얻으려고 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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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탐욕이죠. 그리고 정말 어 이제 돌아오는데 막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막 뛰어옵니다. 숨이 턱까지 어 올라옵니다. 이거 못, 못 돌아오면 다 날아가니까. 그래서 간신히 이제 어 출발 지점으로 돌아왔는데 어 지쳐서 이제 죽어버리죠. 탐욕의 끝은 결국 죽음이라는 것을 톨스토이의 단편 속에서 우리 인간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오늘도 이렇게 탐욕을 부려서 메추라기를 얻었어요. 하나님이 허용해 주셨어요. 그러나 그 자체가 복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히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바 은혜에 자족하는 것, 만족하는 것, 이것이 정말 큰 이익이고 그것이 유익이라고 하는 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데 있지 아니하니라. 마치 그것이 나를 넉넉하게 해줄 것처럼 생각하는 모든 헛된 마음들을, 모든 탐심들을 내어놓으시고 내어놓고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만으로 저는 만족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